안녕하세요, 김현우 프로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 헤드 무게라는 주제를 가지고 이야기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우리가 흔히들 헤드 무게를 느껴라 라는 이야기를 많이 듣잖아요. 그래서 이런 여러 가지의 도구를 가지고, 무거운 도구를 가지고 이렇게 헤드 무게를 느끼려고 노력을 많이 하고, 그리고 여러분들이 실제로 볼을 때릴 때도 헤드 무게를 느끼면서 올라가서 또 top에서 헤드 무게를 느끼고 스윙을 하려 한다, 이런 이야기를 종종 많이 하세요. 그런데 그 헤드 무게를 느낀다라는 것의 정확한 정의를 좀 아셔야 하는 부분이 뭐냐면, 헤드 무게를 느낀다는 게 정말 이 무게를 느낀다 이런 뜻보다는 헤드 위치를 어디에 있는지를 느끼자라는 거죠. 내 헤드가 이 위치에 있구나, 아니면 허리 위치쯤에 있구나, 그러니까 이 위치에서 내가 전환 동작을 해야겠구나를 인지할 수 있기 위해서 헤드 무게를 느낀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많은 골퍼분들이 잘못 이해하시는 게 헤드 무게를 느끼기 위해서 그립을 굉장히 이런 식으로 헐겁게 잡으시면서 천천히 올라가시다가 갑자기 돌변하면서 볼을 친다는 겁니다. 그렇게 됐을 때는 제가 항상 얘기하죠. 큰 문제, 익스텐션, shank, 뒷땅, top ball, 정말 많은 문제들이 나타나요. 여기서 이렇게 힘을 쭉 빼고 있다가 헤드 무게를 느낄 거야 하고 요렇게 가서 또 top에서 한참 또 쉬다가 갑자기 돌변하면서 치는 스윙. 여러분 주변에도 굉장히 많이 볼 수 있는 스윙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렇지만 저는 헤드 무게를 느끼는 것, 그리고 천천히 가는 것, 그렇게 많이 권하지 않는다고 누차 강조를 하죠. 헤드 무게, 내가 올라갔을 때 그 무게를 느낀다라는 느낌보다는 좀 더 인지한다. 이렇게 올라갔을 때 다운스윙을 해야겠구나. 이렇게 올라갔을 때 여기서 쉬면 사실은 헤드 무게를 느끼는 게 아니라 몸의 경직을 만드는 거예요. 가서 스윙한다. 가서 스윙한다. 그 흐름을 잘 타는 거죠. 하나, 둘. 어느 위치에 있다 정도만 좀 더 여러분들이 인지를 하는 거예요. 자, 올라갔을 때 이 위치에 top에 있구나. 그러면 내가 다운스윙을 해도 되겠다. 그런데 이 말이 조금 이해하기가 어렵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어요. 저는 이제 이 스내퍼를 가지고 이야기를 할게요. 이거는 여러분들이 꼭 이 스내퍼가 아니더라도 그냥 수건을 이용하셔도 좋고요. 어떤 용품을 사용하셔도 괜찮습니다. 자, 어드레스를 한 상태에서 천천히 가다가 top에서 쉬었다가 스윙을 한다. 자, 그랬을 때 여러분들이 들리는 소리가 어떻죠?
우리가 마치 수건을 들었다 턴다 라고 했을 때 촥 하고 소리가 나야죠. 그것처럼 위에서 또는 올라가서 헤드 무게를 느낀다? 뭔가 푸두둑하죠. 근데 자, 보세요. 우리가 수건을 던졌다가 낚아챌 때 그것 또한 마찬가지로 아, 이쯤에서 내가 잡아채면 되겠다. 감각적인 게 있을 거예요. 여러분들 수건을 한 번쯤은 털어봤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제가 아, 얘가 요렇게 떠 있을 때 탁 낚아채면은 뭔가 소리가 커지게 될 것 같아요. 자, 보세요. 무게를 느끼는 게 아니라 인지하는 겁니다. 하나, 그죠? 조금은 보시는 입장에서는 또는 하시는 입장에서는 좀 빠른 거 아닌가? 그렇게 느끼실 수 있는데 워낙에 약간 뭐 20년, 30년 되신 분들 입장에서 또는 10년 그 정도 되신 분들은 보통 천천히 가다가 무게를 느끼고 그리고 나서 체중 이동을 한다라고들 많이들 얘기를 하기 때문에 좀 다르죠. 뭔가 이게 갔을 때 낚아채는 이런 느낌이죠. 가만히 쉬다가 힘 다 죽고 그리고 나서 스윙을 한다. 스윙의 흐름이 다 끊깁니다. 리듬도 떨어져요. 너무 헤드 무게, 헤드 무게 여기에 연연하실 필요는 없다고 생각을 해요. 내 무게가 어느 위치에 있다라는 거를 인지하고 하시는 게 중요한 것이지 헤드 무게를 느끼려고 천천히 간다, 그리고 쉬었다가 친다, 그게 아니라 조금 더 힘차게 좀 더 경쾌하게 테이크백을 하면 클럽 헤드 무게가 훨씬 더 무겁게 느껴지겠죠? 하나, 둘, 셋. 훨씬 더 무겁죠? 천천히 가면 더 무게감이 느껴지지 않아요. 여기서 하나, 둘, 셋. 이렇게 되면 몸에 힘이 들어가지 않아요? 힘이 들어가죠. 그렇지만 힘이 들어갔다고 보시면 안 되고요. 이건 좀 긴장감이라고 얘기를 할게요. 스윙에는 긴장감이 있어야 해요. 몸에 긴장감이 있어야지 탄력적으로 볼을 때려내지 않을까요? 그렇죠? 이렇게 천천히 온몸에 힘을 빼다가 힘을 쓰는 것보다는 여기에서 올라갈 때 좀 더 경쾌하게 올라가면은 몸에 짜르륵 하고 힘이 들어가겠죠? 그렇게 됐을 때는 짠, 짠, 뭔가 스윙 템포도 갔다 왔다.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좀 더 찰지게, 그리고 몸에 힘이 들어가지 않아요. 이 말이 조금 어렵죠. 몸에 힘이 들어가면서 몸에 힘이 들어가지 않는다. 경직되지 않는다는 얘기예요. 몸에 힘은 들어갔으나 몸에 힘이 들어가면서 천천히 가면은 이건 경직이 되겠지만, 몸에 힘이 들어갔지만 뭔가 몸이 이렇게 경직되는 부분은 없어요. 왜? 스윙이 느리지 않기 때문에. 그냥 헤드 무게를 인지하고, 아, 이 위치에서 아, 이렇게 치면 되겠구나. 내가 이렇게 치면 되겠구나. 우리 다트 할 때도 이렇게 어떻게 보면 이 다트를 느끼는 거잖아요. 아, 이렇게 내가 던지면 던지면 되겠다.
이 느낌적인 거라서 말하기가 참 쉽지는 않습니다. 여러분들께서 그래서 헤드 무게에 대한 정의를 좀 더 정확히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열심히 한번 해보세요.